어, 저 바꿨네.
어?
저 바꾼 거야, 오토바이.
아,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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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
이게, 아, 이게 저, 이게 정옥 아이가?
왜? 문제 있나? 맞다. 두 개 다 정옥기다.
맞지? 아, 두 개 다.
어, 어.
씨발 두 개 다.
야, 앞에 타이어 바람 없는다. 이게 아니지. 공기하고는 안 뜨던데.
아니, 아니다. 아니다. 앞에 이거 씨. 영어, 영어 저거 매장 그거 없나, 양도 테이프.
양면 테이프 있을게야. <laughs>
아이고, 정영호 과장님.
예, 가시죠. 이 층으로.
아, 예. 커피 한 잔 물어 갑시다.
커피는 이 층에.
예.
뭐 드실래요? 여기 커피, 녹차, 주스, 탄산수, 생수.
아, 맞네요.
아, 살아있네.
커피 줄까?
저, 저 주스 한 잔 먹을게요.
주스 물래?
그냥 시원하게.
이거,
주스 한 잔 먹고 갑시다.
뭐, 알로에.
예.
와, 어, 알로에 좋은 게 있네.
앉았습니다.
어.
마산 볼보 봉암동 매장입니다. 많은 애용 부탁드립니다. 루바스 할인이 있습니다. 프로모션 들어갑니다. <laughs> 지인 할인 있습니다.
지인아리.
사은품 많이 챙겨드립니다. 많이 오십시오. 음. 뭐 한 대 계약하십니까?
나, 나 개, 나 개인적으로 이거 엑스씨 육십 이런 게 많은 거.
온 김에 그러면 뭐 계약서 하나 작성하십니까?
이거 하이브리드네.
좋아요.
또 강용이 또 지가 안 주면 또 주딩아리 또 이만큼 튀어나와갖고 내는 또 이럴 수도 있으니까 줘도 되고 안 줘도 되고 동생 니가 알아서 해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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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우산 잘 쓰겠습니다.
우선 이거 정품이라서 예, 이, 삼만 원 정도 합니다.
아, 볼보 정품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 저 한정호 고객님 저 하나 계약하고 가신다는데 빨리 계약서 하나 들고 오시지요.
나 지금 가야 돼요. 어, 어, 네, 저요. 터미널 태워주러 가야 된다. 나 저요, 저요. 씨발 안 오는 줄 알고 나는 지금 저 다 했지. 그래, 아니 아니 그냥 이래 먹고 가서 해놔라 했다. 나 여기 어, 어. 그 고속버스 터미널에 태워줘야 돼서. 어. 사람도 오겠다. 차 많이.
내가 또 올려줘야 되겠네. 씨, 근데 존나 잘 어울리는데.
자, 물회 맛있어요.
아까 그거 영수증.
녹수원 물회예요.
아, 그거 올리지 마라.
왜?
아, 그거 올리면 안 된다.
올리면 안 된다.
어, 어. 수정 안 해도 된다. 그냥 올리면.
김성현.
녹수원 횟집 바로 옆에 찻집 사랑으로, 찻집 사랑으로 여기 가서 팥빙수 한 그릇 먹고 복귀하겠습니다. 팥빙수 나왔네요.
예.
아,
나왔습니다.
맛있는 빙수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. 시원하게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.
오, 좋다. 에어컨 내가 빵빵히 틀어놨다.
<laughs>
또라이네.
많이 드세요.
또라이야.
아따, 통닭 한 마리 먹고 갑시다. 우리 누나가 하는 치킨 비어집 주인 안녕.
너무 오랜만 아니야?
후라이드 한 마리 해주이소.
아, 동생이 우리 까먹겠네.
누나 보러 왔지. 짠! 야, 샤인머스켓, 닭똥집, 치킨 많이 드세요.
닭강정.
닭강정이가.
그러니까 뭐 낮이고 밤이고 찾아오면 간다.
아, 좋아요.
알았지? 그래, 그래.
좋아요.
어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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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뭐야, 내 그러면 내가 막 돈 많이 벌어오시더라. 저게 무거운데. 엄마야, 저거 뭐야. 야, 영상 좀 찍지 마라, 지금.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왜 그래? 나 진짜 아니, 저런 엄마야, 내 그림이야. 내가 막 돈 많이 벌어. 우석이 조심해서 가라. 자주 놀러 온다. 조심해서 가.